반갑습니다. 자유민주주의 빵시기TV 빵식입니다. 자, 오늘은 월요일입니다. 월요일. 자, 하루하루 여러분들 다람쥐 쳇바퀴 돌듯이 사시는 우리 여러분들을 많이 많이 격하게 응원합니다. 나라 걱정으로 하루하루 힘드시겠지만 그래도 우리가 힘내서 버텨야지 맑고 깨끗한 나라가 되니까 조금만 참고 견뎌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첫 소식으로 주미대사의 아주 말도 안 되는 소리에 대해서 이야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방송을 하면서 조금 즐겁고 재미난 이런 뉴스들이 좀 있기를 하루하루 바라는데 그런 뉴스가 단 한 건도 나오지 않습니다. 그런 점에서 대단히 송구스럽고 죄송합니다. 자, 자국민이 적군의 손에 피격을 당한 후에도 그 직후에 대한민국 대통령은 적국과 종전선언을 하자고 말을 한 데 이어서 김정은이 연설문에 아주 반복해서 여권의 송영길이도 종전선언을 이야기한 바 있습니다. 시기로 보나 뭘로 보나 말도 안 되는 발언을 하고 있는데 오늘은 또 한술 더 떠서 주미대사가 또 종전선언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우선 종전선언이라는 것은 다 아시겠지만 전쟁을 끝내겠다, 전쟁이 끝났다 이런 거를 선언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지금 북한은 적화통일의 야욕을 조금도 버리지 않은 채 핵무기를 비롯해서 각종 신형 무기들을 대거 선보이고 있고 엊그저께도 선보였습니다. 자, 그렇다면 적화통일을 하자는 말과 뭐가 틀립니까, 여러분? 종전선언을 하려면요, 최소한 한국과 미국, 북한 이렇게 합의가 있어야지만 됩니다. 자, 이수혁 주미대사는 미국이 종전선언에 공감한다고 북한만 동의하면 된다라고 아주 위험하고 황당한 발언을 했습니다. 이수혁 주미대사는 현지 시간 11일 문재인 대통령이 최근 유엔 총회 화상연설 등에서 제안한 종전선언과 관련해 미국 정부가 공감하고 있어 북한의 동의만 있으면 언제든지 가능하다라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에 미국 정부의 반응을 설명을 했는데 한번 들어보세요. 자, 외통위 소속 이태규 국민의당 의원이 종전선언에 대해서 미국 정부가 공감하고 있느냐라고 질문을 던지자 맞다 라고 이수혁 주미대사가 말을 했고요. 그러면서 미국 고위 관리를 접촉해본 결과 북한만 동의한다면 미국은 아무런 이견이 없다고 말을 했습니다. 잘 들어보세요. 미국은 아무런 이견이 없다. 합의한다고 말한 게 없는데. 그리고 제가 몇 번 언급한 바가 있지만 상징적으로는요, 선언할 수가 있죠. 마음대로 그냥 하면 되잖아요. 자, 또 미국이라는 나라는 철저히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시스템으로 운영되는 나라입니다. 대한민국처럼 대통령이 한마디 하면 거기에 질질질 끌려다니고 이런 나라가 아니에요. 트럼프 대통령이 한다고 해서 되는 그런 나라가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제가 며칠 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수혁 주미대사의 저런 발언은 트럼프 대통령은 다음 달 대선을 앞두고 특별히 내세울 만한 그런 건덕지가 없어요. 지금 출구를 마련을 해야 되는데, 자, 어떻게 하든 한국과 북한과의 대북쇼를 통해서 지지율을 높여왔고 지금도 그걸 바랄지도 모릅니다. 예를 들어서 미국 상하원에서 반대를 하면 못하는 거 아닙니까? 지금 또 그런 상황으로 봐도 못합니다. 그런데 문재인 정부가 북한과 종전선언을 선언하고 트럼프 대통령이 종전선언을 그냥 모른 채 해주고, 그러니까 미국 정부예요, 정부. 뭉개버릴 확률도 있지 않습니까? 제가 몇 번 말씀드렸잖아요. 뭐 이거는 그렇게 하겠다는 게 아니라 그럴 수도 있는 겁니다. 반대만 안 하고 그냥 넘길 경우는 상징적으로 가능하다는 그런 생각을 하는 겁니다. 자, 이 대사가 국민을 호도하는 발언을 했는데요. 잘 들어보세요, 여러분. 종전선언은 정전협정을 대체하는 것이 아니고 폐기하는 것과도 성격이 다르다면서 종전선언은 법률적 효과가 있는 것도 아니고 유엔사가 해체되는 것도 아니며 항구적 평화를 이루자는 정치적 선언이라고 지적을 했습니다. 그렇죠. 여지까지 이 사람들이 주장을 해왔던 거 아닙니까? 저 말은 절대 아닙니다. 종전선언이라는 것은요, 한마디로 전쟁이 끝났다라는 건데 그걸 선언하는 겁니다. 만약에 그렇게 되면 한반도에 유엔사가 있을 이유가 있습니까, 여러분? 자, 지금 휴전 상태고 전쟁을 막기 위함이 목적인데 종전선언을 하면 당연히 유엔사는 해체가 되는 게 아주 자연스러운 현상이고요. 미군 철수도 그 목적이라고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도 국내 좌익들을 보시면요, 허구한 날 미군 철수를 외치고 있습니다. 만약 종전선언이 돼버리면요, 호랑이 등에 날개를 달아준 격이 되는 겁니다. 저들에게 완전한 명분이 생기는 거니까 종전선언을 이야기하면서 유엔 철수를 외칠 것이고요. 미군 철수도 외칠 겁니다. 당연히. 자, 여러분, 베트남이 미군 철수를 시키고 2년 만에 공산화가 됐습니다. 당시 남베트남이 지금의 한국처럼 경제나 군사력이 압도적으로 우월했고 미군이 남기고 간 무기들만 보더라도 세계 4위 정도 수준이었습니다. 그래도 베트공, 남한으로 말하자면 그 뻘건 것들의 그 소수의 인원인데도 나라가 공산화가 됐습니다.
종전선언은요, 절대적인 저들의 명분이 되기 때문에 어떠한 이유라도 종전선언은 안 됩니다. 제가 전쟁을 좋아해서 전쟁을 끝내기 싫어서 종전선언을 반대하는 겁니까? 종전선언은 때가 있는 겁니다. 지금 적군이 우리를 해하겠다고 호시탐탐 신무기를 개발하고 협박을 하고 있는데 뭔 놈의 종전선언이라고 하면서 저런 말을 할 수가 있습니까? 상식이 있다면 말이 안 되는 겁니다. 미국의 시스템으로는 절대 종전선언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미국 정부를 이야기하는 것이고 이는 트럼프 정부를 뜻하는 거라고 봅니다. 문재인 정부, 김정은, 트럼프 정부는 서로 이해관계가 있어 왔고 분명히 이들은 서로를 필요로 합니다. 그 점에서 이수혁 주미대사가 대한민국 국민을 또 한 번 현혹 호도하고 있다고 봅니다. 아주 나쁜 사람임이 분명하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종전선언이라고 하면 전쟁이 끝나는 것을 선언하는 겁니다. 그러면 자연적으로 유엔이나 미군이 있으면 내정 간섭이 되지 않을까요? 있을 수가 없는 겁니다. 자연스럽게 빠지게 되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경제 붕괴, 나라 그냥 홀딱 넘어가는 겁니다. 요즘 경제 붕괴는 자명한 거고요. 나라 그냥 홀딱 넘겨주는 겁니다. 상상을 한번 해보십시오. <laughs> 적화 통일이 되고 북한하고 이렇게 되는데 어느 나라에서 어느 기업에서 투자를 하겠습니까? 그나마 미군이 주둔하고 있기 때문에 전쟁 날 확률이 적어서 미국이 있기 때문에 투자를 하고 경제 발전을 일으켜왔고 지금도 유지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종전선언이 됨과 동시에 그냥 나라 망하는 겁니다, 여러분. 전방위로 아주 나라를 말아먹기 위해서 아주 노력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보수 애국 시민들은 정신 바짝 차려야 할 것으로 사료되옵나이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